안녕하세요. 한류 단어사전 한류 딕셔너리 황성경입니다. 다양한 한류 관련 단어들을 소개해드릴게요. 오늘 첫 번째 단어부터 알아볼까요? 아줌마입니다. 아줌마는 중년의 여성을 일컫는 칭호인데요. 길게는 아주머니라고도 부릅니다. Ttakjichigi입니다. 딱지치기는 종이로 접은 딱지를 땅바닥에 놓고 다른 딱지로 쳐서 뒤집히거나 금 밖으로 나가면 따먹는 한국 어린이 놀이 중 하나인데요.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전 세계적으로 흥행한 오징어 게임에 등장해 해외에서도 큰 화제가 되곤 했었습니다. 지금까지 한류 딕셔너리였습니다. 다음 시간에 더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